위믹스 내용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전에 전해드렸던 내용 제가 화면으로 띄워놓고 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내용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라고요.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게임 시장은 이제 시작이다. 이 홀더 분들도 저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이 위믹스에 투자를 하고 있으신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 메이플 스토리는 현재 우리의 경쟁자가 아니라 협력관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월에 솔라나, 이 엔에프티 생태계 일 등 디갓이 이 솔라나를 떠났을 때 이더리움의 비탈릭 부테린은 이 엔에프티 생태계 확장과 블록체인 기술의 상용화를 위해서 우린 다 같은 팀이다. 솔라나의 개발진들은 유능하며 그들의 프로젝트는 훌륭하고 배신을 하고 떠나는 사람들한테 연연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옥석이 가려지는 좋은 시기로 받아들인다. 윤건한다면서 공식 입장을 트위터에 밝혔습니다. 이 솔라나 하락을 방어해준 사례로 볼 수가 있죠. 이 장영욱 대표님의 말을 정리해보면 국내 게임 시장의 블록체인화는 이제 시작이지만 전망이 아주 좋고 이제 확신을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즉 넥슨의 메이플스토리 mainnet 개발과 이 블록체인 도입이 성공하길 바라고 그럴 것이다 라는 내용이 이제 오늘 라이브 내용이 떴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뭘까요? 넥슨. 이 넥슨 수혜주를 정리해 놓은 내용을 제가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래 하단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이 자료 내용들 제가 무료로 전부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받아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와 실력에 대한 인증을 또 보여드려야 믿으시잖아요. 이 위믹스 상폐 이슈 있었을 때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이 조작이 불가능한 동영상 촬영해 놓은 걸 제가 보여드릴 거니까 확인해 보시고 하단 연락처로 문자 주시고요. 일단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세히 보세요. 조작 이런 의심 없애라고 실시간 동영상으로 촬영해 놓은 내용입니다. 보시면 날짜 보이시죠? 제가 위믹스 작년 십이월 팔일에 상폐하고 그 다음 날인 이 십이월 구일부터 계속해서 매집을 해서 이제 사억을 넣어서 십삼억을 이제 만들었는데, 여러분 실제 세력이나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활용하는 정보가 없었다면 여러분이라면 이런 사억을 이 상폐 종목에 투자를 할 수 있었을까요? 이 재상장 소식을 미리 알았기 때문에 이제 매수할 수 있었다 이제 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비공식 정보, 즉 세력들의 특급 호재 정보라는 겁니다. 이런 세력 호재 정보는 특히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이제 급등주로 이제 매일 파동이 나오니까요. 이 특급 호재 정보로 이제 곧 올 불장 제대로 수익 내보실 분들은 이 하단 연락처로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관리하고 운영하고 있는 특급 호재 정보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